안녕하십니까, 한승열입니다. 오늘은 기초수학 두 번째인데요. 어, 미분의 정의를 이용한 미분 특성과 그리고 합성함수의 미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분의 정의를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접선의 기울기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에프엑스에 대한 prime이죠. 에프 prime x는 일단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은 x 플러스 h 빼기 에프엑스입니다. 그거를 limit를 해서 영으로 가면 접선의 기울기가 되겠습니다. 이걸 수식으로 표현한 게 미분이고요. 자, 이걸 이용해서 우리가 한번 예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삼 엑스 제곱이 있을 때 실제로 이거를 이 정의식을 이용해서 미분을 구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x, y prime은 h가 영으로 갈 때 그대로 쓰면 돼요. h분의 fx 플러스 h니까 삼의 x 대신에 x 플러스 h만큼 해주고 빼기 삼의 x의 제곱. 이게 y의 증가량이죠. x의 증가량분의. 자, 그럼 이걸 한번 풀어볼게요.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바로 구할 수 있겠죠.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에이치 곱하기 이, 그래서 플러스 육 엑스 에이치, 그 다음에 삼 에이치 제곱이겠죠. 삼 에이치 제곱 여기까지고 빼기 그대로 적을게요. 뒤에는. 자, 여기서 이게 없어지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또 h가 영으로 갈 때 요거는 h, h고니까 육 엑스가 되고 플러스 h가 하나 빠지니까 삼 에이치가 돼서 h가 영으로 갔으니까 영으로 가니까 제로죠. 그래서 육 엑스가 됩니다. 이런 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삼 엑스 제곱은 육 엑스가 우리는 미분의, 미분의 정식을 했는데 우리가 예전에 혹시 기억하시죠? 이거 미분하는 방법은 요거를 앞으로 가고 요 삼하고 앞에 있는 계수랑 곱해주고 대신에 요거는 빼기 계수가 차수가 하나 내려간다 그랬죠? 그래서 육 엑스로 바로 할 수 있다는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두 함수의 곱의 미분에 대해서 배웠을 겁니다. 즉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의 이 두 함수의 곱을 미분했을 때는 앞에 거 미분, 뒤에 거는 한번 그대로 놔두고 그 다음에 앞에 건 이번에 놔두고 뒤에 거 한번 미분, 이렇게 해서 합으로 한다는 게 합성곱이라고 그랬죠. 자, 이거를 그렇게 한번 이용하자는 겁니다. 삼 엑스 제곱을 삼 엑스 곱하기 x로 이렇게 둘로 나눠보자는 거죠. 그래서 한번 따져보면, 자, 두 번째, 제가 지난번에 배웠던 두 함수의 곱의 미분을 이용한 겁니다. 앞에 거 미분하면 그냥 삼이죠. 뒤에 건 그대로 더하기, 이번에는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인데 x의 미분은 그냥 일이죠. 그래서 육 엑스가 나오죠. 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합성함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합성함수 여러분들이 뭐 아실 거예요. 뭐 F 이런 표시를 하죠. 예, 혹은 F의 지엑스의 X 이런 표현을 하는데, 그 전에 우리가 함수라는 개념을 아셔야 됩니다. 함수라는 뜻이 뭔지. 함수라는 건 말 그대로 함입니다. 함은 우리가 뭐죠? 어떤 이렇게 큰 상자를 말하는 거죠. 즉 안에 어떤 상자가 있는데 뭔지 몰라요. 근데 여기에 어떤 x값을 넣었을 때 어떤 y라는 데이터 값이 나온 거예요. 뭔지 모르지만. 근데 예를 들자면 일을 넣었는데 일이라는 숫자를 넣었는데 여기는 이라는 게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 이라는 숫자를 넣었더니 데이터에는 사가 나왔어요. 그러면 만약에 삼이라는 걸 넣었을 때 여러분은 대충 짐작을 할 수 있겠죠. 바로 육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요 안에 있는 식은 x 들어오는 것에 곱하기 이를 하면 그게 앞으로 나온다. 즉 y는 이 엑스. 이게 일종의 함수입니다. 그렇죠? 그 함이라는 게 바로 요 박스를 말하는 거다. 사, 상자, 함. 자, 이게 함수인데, 그래서 함수라는 말이 쓰였는데, 자, 이번에는 이게 이제 합성함수는 뭐냐면요. 말 그대로 합성이니까 두 개가, 두 개가 들어가는 겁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 여기다가 x를 넣었어요. x라는 걸 넣었는데, 여기에 결과값은 지엑스가 나왔어요. 근데 이 지엑스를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요 나온 거를 또 두 번째 함수에 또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에프엑스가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합성함수의 미분은 어떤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y가 합성함수 g의 x의 그 어떤 뭔가의 결과값을 다시 x에 집어넣은 거죠. 이게 합성함수죠. 자, 이렇게 있을 때 y의 prime은 어떻게 하는지 하면 일단 요거에 대한 전체 prime을 해주고요. 미분을 해주고 그 다음에 요 안에 있는 거를 한번 미분을 해준 거를 또 곱해주는 겁니다. 왜 그런지 한번 볼까요? 요거는 x에 대한 미분이죠. 즉 dy dx에 대한 x에 대한 y의 미분입니다. 이거는 이거 한번 그대로 해볼까요? d에 gx에 대한 어, 그대로 한다면 dy에 대한 미분이죠. 그리고 요거는 어떻게 할까요? 요거는 gx에 대한 gx에 대한 dx에 대한 미분이죠. 그렇죠? 그러면 실제로 이렇게 곱해주면 dy에 대한 dx 똑같이 되죠? 이해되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안에 있는 거를 한번 미분을 해서 곱해줘야지만 서로 이렇게 약분돼 가지고 dx에 대한 dy, dx에 대한 이게 서로 같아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합성함수의 미분의 이해를 돕고자 한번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y는 음, 삼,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삼의 제곱의 미분을 구하시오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만약에 우리가 가장 단순하게 한번 풀어보면 전개 방식이 있겠죠? 이걸 한번 전개를 해볼게요. 사 엑스 사승 플러스 곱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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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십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의 제곱은 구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했고, 만약에 이건 이제 전개 방식에서 만약에 이제 미분을 해보면 어떻게 될까요? 삼은 그대로 놔둬볼게요. 사, 사, 십육의 x 삼 승. 이걸 앞으로 곱해주고 사 대신에 하나를 빼면 되겠죠. 삼 승 플러스 이십사 엑스 상수니까 없어지겠죠.
팔이 공통이겠죠. 팔, 삼, 이십사에 x가 또 공통이겠네요. 이 엑스제곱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미분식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거를 우리가 합성함수의 미분을 바로 이용해서 구해보면요. 어떻게 하냐면 요 전체, 아, 이거를 그냥 하나로 보는 겁니다. 하나의 묶음으로 보면 제곱이니까 이를 앞에 있는 계수 곱해주면 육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삼에 하나 앞으로 갔으니까 빼기 일에서 그냥 일 승이 되겠죠. 그 다음 중요한 거, 요 안에 있는 거를 우리가 하나의 또 함수로 봤으니까 요걸 미분해서 곱해주는 거죠. 그래서 곱해주면 사 엑스가 나오겠죠. 삼은 상수니까 제로가 되고요. 그래서 해보면 육, 사, 이십사 엑스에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삼. 바로 결과가 똑같이 나오는데 훨씬 더 간단하게 나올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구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번 의-, 만약에 미분을 처음 접하신 분은 이게 이해를 못 하실 거예요. 삼 엑스의 사승이라고 했을 때 이거 미분하면 앞에 거, 이 차수를 앞에 거랑 곱해주고 대신 하나를 빼준다는 요 개념을 이해를 못 하실 수가 있어요. 왜 이렇게 되는가? 그냥 선생님이 그냥 이렇게 하라고 해서 하는 건데 사실 이거는요, 정의식에서 나오는 겁니다. 에프엑스가 어, x의 오승이라고 쳐볼게요. 오승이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정의식을 이용하면 f prime x는 h limit 제로로 갈 때 h분의 x 플러스 h의 오승 빼기 h, x의 오승이죠. 이걸 한번 특성을 구해보자 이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x 플러스 h, x 플러스 h의 오승에 대해서 한번 쭉 나열을 해보면요. x 플러스 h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이 있다고 치면, 자, 이거를 전개할 때 어떻게 할까요? 일단 x를 기준으로 해서 제일 최고 높은 차수는 x끼리 다 곱한 거죠. 그래서 x의 오승이 되겠죠. 그 다음에 x 사승을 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어, 하나는 h라고 나머지는 x, x, x 네 번을 거치게 하면 되죠. 이렇게 전개할 때. 그럼 무슨 얘기냐면 그게 총 몇 번이죠? 여기 h가 있을 때 적용 한 번, 여기가 h가 적용됐을 때, 그러니까 x, h, x, x, x 이렇게 하고, 또 세 번째가 적용, h가 적용한 것, 즉 x, x, h, x, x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 즉 h가 오에이치가 되고 x 사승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럼 이제 요 다음 거는 뭐냐면 x의 삼승이 하면 나머지 h가 두 개가 걸리죠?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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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h 이런 식으로요. 그렇죠? 무슨 얘기냐면 h의 제곱, x의 삼승인데 뭔가 계수가 앞에 있을 거예요. 뭔지 모르지만. 나머지는 또 뭘까요? 또 뭔가 계수가 뭔지 모르지만 h가 삼승이고 x의 제곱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에요. 제가 왜 뒤에 있는 걸 굳이 안 하냐 하면 이유가 있습니다. 요거를 한번 여기다 그대로 넣어볼게요. 즉 마이너스 x의 오승 최고차항을 뺀 거니까 요게 빠지겠죠.
그 다음에 나누기 h잖아요. h면 어떻게 될까요? 요거 하나 빠지고 요거는 두 개니까 요거 h 하나 남고 요거는 h 두 개가 남죠. 근데 h가 제로로 가는 거니까 요 뒤에 있는 건 다 없어진다는 얘기예요. 결국 요거만 살아남죠. 두 번째 항만. 즉 뭐냐면 x의 오, 오엑스의 사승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마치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이거는 y prime이에요. 마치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이거를 미분을 했더니 요 앞에가 오로 가고 그 대신에 하나가 빠지는 것처럼 이런 결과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마치 그렇게 공식처럼 써먹는 겁니다. 미분은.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배운 내용을 가지고서 어, 마지막 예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y가 음, 이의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오 엑스의 어, 뭐 십 승을 구하라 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마치 요거 하나로 묶으면 돼요. 마치 뭐 지엑스인 것처럼 하면 묶음이죠. 자, 이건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함수의 개념을 가지고서 이용을 해보면 여기다가 x를 넣었을 때, x를 넣었을 때 요거 안에 삼의 x의 제곱 플러스 오엑스라는 결과를 가지고 지엑스라는 결과가 나온 거예요. 이 지엑스를 다시 또 집어넣어서 어떤 결과가 나온 걸까요? y라는 거는 이의, 즉 이걸 지엑스라고 했으니까 지엑스의 십 승이라는 걸 넣어서 여기 나온 거죠. 그래서 이거, 이 식이 이렇게 된 거예요. 마치 요거 하나를 전체를 묶음으로 본 거죠. 이게 합성함수죠. 이렇게 x라는 걸 넣었을 때 y가 이런 결과가 나오는 게 이렇게 안에 들어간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다시 풀어볼게요. 합성함수의 미분을 이용해서 마치 이거 하나로 묶고, 그러면 y의 prime은 이십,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오 엑스에 하나 앞으로 갔으니까 십이 구로 되겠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요거 안에 거를 곱해, 미분해서 곱해줘야겠죠. 즉 육 엑스 플러스 오를 한번 더 곱해주면 요게 결과값이 나오겠네요. 끝입니다. 이렇게 하면 끝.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